해봅시다. 천문학적인 스타들은, 천문학의 스타는 내 것이 어떤 것이냐면 보일 수 있는, 하늘에 보일 수, 밤하늘에 볼 수 있는.
밤
그리고 이것도 보면 visible도 형용사고 scatter도 형용사거든요. 둘 다 얘를 꾸며주는 거예요. 흩어진, 어, 어디로 흩어진? 우주에 흩어진 그 별들은 이 동사죠. 만드는데 그들 자신의 빛과 열을 만들죠. 뭐라기보다는 뭐처럼 지구, 지구란 행성처럼 뭐라기보다는 의존하기보다는 뭐 의존하기보다는 다른 천체에 의존하기보다는 뭘 위해서?
행성 다른 빛과 따뜻한
빛과 따뜻함을 위해서. 그래서 이거부터 하고 싶은 게 이거죠. 그것도 또한 비유, metaphorical이 뭐라고요?
비유적으로.
비유적으로 사실이죠. 뭐에게도 사실이야. 스타들, 뭐의 스타들?
영화.
영화와 팀 스포츠의 스타들의 사실인 거죠. 마찬가지라는 얘기죠. 여기 들어간 거 조심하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그들은 영화와 그 영화의 스타들은 attract 끌어들이 관심을 끌어들이죠.
그렇듯
그들 스스로 관심을 끌어들이죠. 사람들은 지불하죠. 뭐하기 위해서? 영화와 게임에 참여하기 지불하죠. 근데 뭐하는? 그들이 그 스타들이 나타나는. 왜냐하면 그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죠. 나오기 때문인 거지. 그리고 예시죠. 마이클 조던. 근데 그 사람이 누구래? 어, dominant. 원래 dominant는 지배적인이었는데 이게 뭐였죠?
뛰어난.
뛰어난 농구 선수. 모두 지난 세기의 이십 세기의 최고의 농구 선수였던 네, 마이클 조던이 끝냈었죠. 뭘 끝냈어?
그의 두 번째.
두 번째 은퇴를 끝냈죠. 스포츠로부터의 두 번째 은퇴를 끝냈죠. 그 은퇴를 끝냈단 말은 다시 돌아왔다는 얘기지.
네.
그지? 그랬을 때 팀, 근데 어떤 팀?
그가
그가 플레이했던 팀, 워싱턴 위자드라는 팀은 끌어들였는데 뭘 끌어들였어?
만원
만원 관중을 끌어들였죠. 모든 곳에서. 근데 어떤 모든 곳에서? 그것이 플레이했던 모든 곳에서 만원 관중을 끌어들였죠.
플레이.
이전에 뭐 했을 때? 조던이 뭐하고 위자드를 위해서 플레이하고 있지 않았을 때는 그때는 훨씬 더 적은 관중이 과거 완료였었지?
관심
어, 그 attend 팀 게임에 참여하고 관, 그, 참여했었던 거죠.
참여.
이런 패턴을 resume resume 다시 시작되고 재개됐죠.
다시.
뭐 이후에도? 그가 다시 은퇴한 이후에도.
은퇴.
인터넷도 안 나타났다. 그러니까 스포츠와 영화의 스타들은 그 스스로가 뭐 사람들 끌어들인다 얘기하는 것 같아요.